1918년 키감이 탄생하였습니다. 국토 지질 및 대륙붕 조사, 지진 탐지, 국내외 광물 및 에너지 자원 탐사, 개발, 활용, 국토 환경 보전 및 기후 변화 대응 기술 개발 등 언제나 창의적인 발상으로 국가 산업 발전 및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헌신해온 키감 이제, 시감이 다시 뛰고 있습니다. 인류를 위해, 지구촌을 위해, 시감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지질조사와 자원 탐사 희감이 하는 일입니다. 희감은 한반도의 지질조사뿐만 아니라 해외 지질조사, 나아가 행성 지질 분야까지 지구촌의 연구 역량 최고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지구 면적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중앙아시아 전체의 지질조사도 바로 희감이 주역입니다. 해저 자원 개발에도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대륙붕에서의 석유, 천연가스 탐사와 생산기술 개발 석유 지질 및 지구 물리 자료 해석, 평가 해저 지질 조사 및 해저 광물 자원 평가도 수행합니다. 키감은 지하수 지열에너지 지하공간 이용 지질 재해 방지 그리고 지구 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기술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비롯한 동아시아 지역에서 발생하는 자연 지진 및 인공 지진 기감의 실시간 지진 관측 시스템은 지진 발생을 신속히 감지하고 정밀한 분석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유엔 산하 CTBTO의 NDC 센터도 키감이 운영합니다. 자원의 활용도를 높이는 고순도화 기술, 폐기물 속에서 각종 유가 자원을 회수하는 도시광산 기술까지 산업 원료인 국가 전략 광물의 수입 대체 효과 키감이 높입니다. 1년 365일 뜨거운 열정으로 연구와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는 키감 키감의 땀과 열정으로 얻어진 각종 정보와 기술은 정부의 정책 개발 자료로서뿐만 아니라 산학연에도 제공되어 국가 기간산업 건설 및 자원 개발 등의 기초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자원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대를 찾아내고 있는 사람들 바로 키가민입니다. 바다에 숨겨져 있는 보물같은 에너지와 키감이 찾아내고 있습니다. 키감은 바닷물로부터 리튬을 추출할 수 있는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심해저 퇴적층 내에서 가스 하이드레이트와 심해저 망간 단계 최초도 성공 새로운 자원 확보에 선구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를 일으키는 이산화탄소, 기감의 CO2 처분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CO2 지중 저장과 광물 탄산화 기술에 의한 CO2 처분 기술 기감은 세계 최고 기술 수준의 획득으로 독보적인 연구기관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기감의 과학기술력으로 자원 빈국, 대한민국이 자원 강국이 됩니다. 기감의 도전 정신으로 지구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신기술이 탄생합니다. 세계 자원의 편제성으로 인해 전세계가 자원 전쟁을 치르고 있는 요즘 피감은 에너지 및광물자원의 안정적 공급원 확보를 위해 지구촌 각국가도 더욱 공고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피감은 거대해저 지구과학을 실현하고 해저에 숨어 있는 미래자원을 탐사하기 위해 i o d p 에 한국 대표로 참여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C-C-O-P CTBTO 등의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국제 지질 자원 인재 개발 센터를 설립, 키감의 우수한 지질 연구 역량을 전파하고 지구촌이 함께 번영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광학 문화 대중화를 통한 국가 경쟁력 최고, 키감이 실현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의 지질 전문 박물관도 키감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감의 도전은 끝이 없습니다. 국내 가장 오래된 연구원에서 세계 최첨단의 연구원으로 온 국민이 자랑스러워하는 연구 기관으로 성장합니다. 지질, 지진 정부의 국제적 네트워크화 지속 가능한 해외 자원, 에너지 탐사 개발 기후 변화 대응 및 녹색 성장 기술 지향으로 국토 보전, 국가 산업 기업, 지식 창출에 앞장서겠습니다. 인류의 미래를 새롭게 개척하는 키감. 언제나 우리 곁에는 키감이 있습니다.